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목요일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의 뉴스를 읽어드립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 지난 연말부터 계속 따뜻한 겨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창밖에는요, 마치, 어, 봄이 된 것처럼, 네, 기온이 지금 영상 한 십 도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카자흐스탄 알마티의 겨울 날씨라고는 참 이렇게 보기 드문 날씨인데요. 어, 정말 이렇게 공기가 훈훈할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한인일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면은, 어, 카자흐스탄 동포사회 희망찬 청룡의 해 맞아라는 제목으로 일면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가, 아, 한인일보 창간 이십오 주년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간해서 지금 벌써 이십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사반세기라고 하죠. 여기 이렇게 타이틀이 있습니다. 일면 사진은, 아, 알마티에 있는 공화국 광장, 예, 저기 있는 동상은 아바이입니다. 아바이 구난바이프. 어, 이분은 음유시인이자 계몽사상가이자, 음, 인분이시죠. 그 옆에는, 어, 화려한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트리가 보입니다. 예, 이건 제가 직접 찍은 건데요. 음, 예, 이걸 일면 사진으로 썼습니다. 저 뒤에 있는 것이 바로 공화국 궁전, 우리 서울에 있는 세종문화회관 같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사 내용은 이렇게, 어, 트리를 세우고 가족 단위로 또는 연인들끼리 이렇게, 어, 신년 새해를 맞이했다라는 내용들이고요. 사건 사고 기사들도 간단히 언급을 했습니다. 폭죽을 터뜨리다가 손가락이 절-, 절단되는 그런 사고가 있었다라는 뉴스가 뜨기도 했습니다. 이면은요, 자, 조태익 대사의 신년사가 실렸습니다. 청룡처럼 하늘로 힘차게 날아오른 한 해 되시길. 예. 어, 신년사 보내주신 우리 조태익 대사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인일보가 올해 창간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 우리 카자흐스탄은요, 이 대사관과 총영사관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마티 총영사관에, 어, 박맥순 총영사가 이렇게 또 신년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어, 감사드리고요.
기업활동 지원에 최선을 다할 터이고, 또 이 여행자나 또 기업인들, 또 여기에 살고 있는 교민들, 이 현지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대해서 그런 영사 주력에도 만전을 기하겠다라는, 어, 내용을 담았습니다. 아, 삼 면은 카스피 앱, 예, 카스피 앱을 통한 송금 규정 위반 시 어떤 벌금이 부과되나라는 제목인데요. 이 핵심 내용은 뭐냐면요. 아, 먼저 이 카스피 이 앱은요, 어, 카자흐스탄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든지 이거 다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거리에서 구걸하는 거린들도요, 카스피 앱으로, 예, 큐알코드로 이렇게, 어, 구걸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큐알코드를 프린트 해가지고 그 옆에 이렇게, 어, 두고는, 예, 그런 이제 진풍경이 펼쳐질 정도로 카스피가 일상생활에 아주 깊숙이 침투해 있고요. 모든 시민들이 다 이걸 사용하는데, 문제는 올해부터 카자흐스탄 국세청이 카스피의 송금, 어, 이체 내역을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많은 이제 일반인들은 어, 이제는 현금으로 해야 되겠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막연히 두려움이나 겁을 먹고 카스피 앱을 사용 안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럴 필요는 없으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국세청의 조치는, 어, 사업자가, 어, 본인의 상품을 팔거나 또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받는 그런, 어, 대금이나 비용을 개인 간에, 어, 그냥 돈을 주고받는 또는 가족 간에 주고받는 것처럼 자기 개인 카스피 어카운트로 받는 것, 그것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단속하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수익이 발생하니까 그것은 이제 그 세무당국에서는 이제 세금을 걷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어, 지하경제를, 어, 가능하면 없애겠다. 그리고 모든 사업자들은, 뭐 개인 사업자라든지 사업자들은 신고를, 사업, 사업자 신고, 사업자 등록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일 퍼센트에서 약 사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예, 사업의 종류마다 틀립니다만 세금을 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성실한 납세가 오히려 비즈니스에 더 도움이 될 거다. 예, 세율은요, 조세, 어, 세율은 사업의 활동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다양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결국 일반적인 이제 시민들은 평소에 하시는 것처럼 가족 간에 또는 뭐 이, 어, 아는 사람 간의 어떤 이런 송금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국세청이 밝힌 바에 따르면요, 삼 개월 동안 백 명 이상의 사람으로부터 송금을 받는다. 받는 경우는, 어, 세무당국에서 아, 이것은 어, 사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금융당국의 협조를 받아서 거래 내역을 들여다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말씀하신 어, 이제 세무 어, 국세청에서는 이러한 규정들을 위반하고, 다시 말해서 결국 어, 이 세금을 내지 탈세를 하기 위해서 개인 간의 그런 송금처럼 이렇게 카스피 앱을 통해서 어, 비용이나 대금을 받는 것이 적발될 경우에는 어, 이제 벌금을 부과하겠다라는 겁니다. 벌금, 벌금을 부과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에는 사면에는 음, 올해 첫 뉴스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토카예프 대통령이 오는 삼월 십칠일에 실시되는 러시아 대통령 선거, 이 대통령 선거의 중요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어떤 문제도 러시아 없이 해결될 수 없다. 그만큼 어, 러시아가 국제정치사에서 그 종이 호랑이가 아니라 실제로 러시아가 관여되어 있는 모든 국제 문제에 있어서 러시아가 다 관여되어 있다. 또는 러시아가 어떤 솔루션이나 해결을, 해결 키를, 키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아시다시피 러시아는 여전히 자원의 부국이고요. 또 곡물, 식량 안보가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곡물 수출국, 수출국이기도 하고요. 또 여전히 군사적으로는 어, 어, 또 군사 기술, 또 특히나 우주 기술, 우주 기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아직도 미국과 쌍벽을 이루는 군사 강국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경제적으로만 이렇게 지디피로만 따질 것은 아니고요. 실제로 러시아는 세계 최고의 제일 넓은 땅덩어리를 가진 나라이고요. 그리고 그 땅이 유럽과 아시아와 심지어는 아메리카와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상의 모든 나라들과 사실상 어, 어떤 단 하나 이상의 어떤 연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중요성을 이야기를 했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어, 현지 매체와 어, 신년 인터뷰를 통해서 올해의, 올해가 과연 어떤 해인가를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올해 어, 어, 국제기구, 그러니까 상하이 협력기구나 집단안보조약기구 또는 아시아 상호작용 및 신뢰구축회의 또는 투르크 국가기구, 이슬람기구 등의 의장국가입니다. 올해 의장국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를 무대로 어, 활발히 외교활동을 펼칠 거고요. 그 외교활동, 외교의 어떤 원칙은 국익을 위해서, 국익을 위해서 어, 균형 잡힌 외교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올 봄에 국가, 국가 중대사, 국정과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어, 쿠릴타이를 개최하겠다라는. 쿠릴타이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과거 징기스칸 시절에 어, 중대사를 의논하기 위해서 각 부, 부, 부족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미 징기스칸은 이제 대제국을 건설했기 때문에 어, 주, 중요한 이제 어, 각 부, 그러니까 각 지역의 수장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쿠릴타이를 열었었죠. 그래서 카자흐스탄 올 봄에 아마 일, 사분기 중으로 될 것 같은데요. 그 쿠릴타이를 열어서 지방정부 수장들, 중앙정부 관료들, 뭐 우리 같으면 확대 국무회의라고 해야 되나요? 모든 소수민족의 대표들까지 다 모아서 이렇게 쿠릴타를, 쿠릴타 회의를 열겠다는 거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국익을 고려해서 건설적이고 균형 잡힌 외교정책을 계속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은퇴 나이는 육십삼 세입니다. 남자, 여자는 육십일 세이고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연금을 받습니다. 저도 이제 연금 받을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연금을 받게 되고요. 어, 조태익 대사가 아시아 교류 신뢰구축 회의에 참석을 했다라는 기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흘러가고요. 유라시아 단신이 이렇게 흘러가고요. 이 기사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인구, 지구 인구 팔십억 명이 넘었군요. 자, 재외국민 국회의원 재외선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투표하려면 신고, 신청을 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이월 십일까지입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이피엘 공식 전반기 베스트 십일에 선정됐다는 소식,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선수단이 결단식을 했다라는 거죠. 어떤, 어떤 대회냐면 바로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그래서 우리 대표단 출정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건 국내에 바뀌어지는 것들이고요. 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 고기나라 이 식당이 아주 어, 어, 맛있다고 호평이 자자합니다. 예. 남도 음식 명문 식당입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일월 신년 일월 둘째 주 예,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 뉴스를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또 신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또 종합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